우리 두 손을 번쩍 드시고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다시 한번 예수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특별 기도로 올려드립니다. 우리 기도 동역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심령 심령 한 심령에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창기 총장, 원동현 박사, 박장환 집사님, 김병선 총장님, 홍정성 목사님, 엄달곤 목사님, 김성란 목사, 신흥철 목사, 양영로 목사, 박영호 목사, 최진아 선교사, 이종진 장로, 김세환 장로, 김진호, 박진호, 백종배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로 헌신된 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하는 사역과 사업에 하나님이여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아버지여 갚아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한 기도 제목으로 올려드립니다. 우리 르완다 연합대학이 항공정비과 실사를 치르고 있는 과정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3일간 8명에서 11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 이동국 교수에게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실사가 잘 마쳐져서 아버지 대학 설립에 아버지 승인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창기 총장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능력을 주옵소서. 우리 권혁필 부총장에게 능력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한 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연합이 되게 하여 주셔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기도 드리는 것은 우리 케냐와 아프리카 선교사요, 더 나아가서 중동의 중동 선교와 터키 선교를 계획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 언약의 약속을 만들고 아버지 기도하는 우리 김동길 선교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곳에 하나님 보내셔사오니 이곳에 하나님 은혜를 주셔사오니 우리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능력입니다. 권세입니다. 아버지 그 말씀의 권세를 주시옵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옵시며 이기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원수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아프리카 선교가 하나님이 확장되게 하시며 선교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며 그것이 터키 선교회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감사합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할 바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심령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성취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방해하는 사탄 원수 마귀 큰 용들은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기도의 동역자들을 무한 축복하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잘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사역과 가족들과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지금 항공정비과 실사 중에 있사오니 8명이 나온다 했다가 지금은 11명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이여, 온 전 직원이 다 나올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이깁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반드시 인정이 되어서 르완다 연합대학이 설립되고 제2 캠퍼스가 건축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동길 선교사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따뜻한 현장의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우리가 놓쳤던 언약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가 놓쳤던 그 열정을 다시 일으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열정과 사역의 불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저 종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프리카 54개국을 넘어서 이제 중동을 거쳐서 터키까지 무슬림을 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10개 대학 설립 프로젝트에 서로 연합하게 하여 주옵시며 서로 나누게 하여 주옵시며 그곳에 용접 기술자가 가게 하여 주옵시며 보석 기술자가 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